홍락입니다. 검찰 라임 김 회장과 골프친 명단 전체 확보. 뭐가 이렇게 긴 골프를 치고 난리들이야. 로비 의혹 규명. 라임 자산운용 환매 중단 사건을 수사 중인 검찰이 핵심 인물인 김모 전 스타모빌리티 회장과 함께 골프를 친 인사들의 명단 전체를 확보한 것으로 확인됐다. 검찰은 이날 특정경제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위반, 배임수재 혐의로 김모 라임 대체투자본부장도 체포했다. 검찰은 골프장에서 김 본부장이 김 전 회장에서 골프 접대를 받은 것으로 보고 있다. 김 전 회장이 실소유한 스타모빌리티의 골프 회원권 가족 회원으로 김 본부장이 등록돼 있던 것으로 알려졌다. 검찰은 라임과 관련된 주가 조작 의혹에 대해서도 수사 중이다. 검찰은 전날 투자조합 관계자 이씨 등 네 명에 대해서 자본시장법 위반 혐의로 구속영장을 청구했다. 검찰에 따르면 이들은 라임펀드 자금이 투자된 기획사 주가를 시세 조종 방식으로 부양한 뒤 고가에 팔아 수십억 원을 챙긴 혐의를 받는다. 정말 개새끼들입니다. 정말 죽여버리고 싶습니다. 개자식들.